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천부경과 예수님과 어, 관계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봅니다. 우리가 동양의 에, 천부경하고 서양의 예수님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을 갖는데, 이 천부경은 수로 돼 있어요. 그래서 수라는 것은 물도 수요, 수학도 수요, 어, 생명도 수입니다. 그래서 올 수가 있나, 갈 수가 있나, 볼 수가 있나, 신수, 은수, 재수, 모든 것이 수로 돼 있는데, 그러면 우리는, 우리도 수로 돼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은 <clears throat> 어떤 분이냐? 그래서 우리는 어, 우리 할아버지들은 한문 성경에 보면 야소라고 써놨어요. 야소. 야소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물고기가 들어가 있어요. 물고기는 우리 가야에 보면 김수로왕이 물고기 두 마리입니다. 오병이어에서, 오병이어에는 이거 태극이에요. 그래서 예수님하고 우리 김수로왕하고는 뭐 같은 사람이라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오병이어는 물고기 두 마리가 꼭 들어갑니다. 이게 태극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야소라는 이름이 있고 벼화자가 들어갑니다. 벼화자. 벼화자는 우리가 들으면 어, 일시무실 석상극 무진분 천일일칠인일삼 하고 일적할 때 처음으로 별을 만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는 인어족이고 이건 열, 스물, 어? 그러니까 하나님 두 번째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스물이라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을 뜻하는 거고, 두 번째 아들이라는 뜻을 뜻하는 거고, 어족이라는 거고, 벼화자란 말이에요. 벼화자. 그래서 처음으로 별을, 별은 뭐냐면 모든 모든 역사의 중심이고 하나님의 아, 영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귀 이자는 여시아문 일시불, 그리고 여시아문 일시불 할 때, 에, 일시불 할 때 귀, 귀, 귀 이자가 있, 있어야, 이렇게 귀 이자가 있어야 들을 문입니다. 이게, 이게 모든 것이 들어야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듣는 분. 그래서 어, 그 기록을 봤다 그러죠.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기록을 본대로만 얘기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자기의 말씀을 한 분도 한마디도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예수님은 천부경하고 정확하게 일치하는 분입니다. 그러면 어떤 분에서 일치하냐? 예수님은 목자이시니 할 때 목자잖아요. 목자. 그래서 환인과 관계된 거예요. 인자이시니 할 때, 어? 이 인자이시니 하나님이고 인자이시니 할 때 인니, 인자 할 때 목자의 어떤 중심. 그래서 십자가에 인자 했, 했을 때 인자 못 박혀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십자가에. 이게 상징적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영년이라고, 영년. 그래서 이 천부경은 수로 돼 있는데 이 수의 중심에, 이 수의 중심에 예수님이 있어요. 이 모든 수의 중심에는 왜 예수님이 있냐? 그래서 어, 그, 그, 우리가 뭐 태초부터, 태초부터 예수님 오는 시점을 영년으로 보고 있단 말이에요. 태초부터. 그 다음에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로 우리나라를 표시하는 것도 아니고 전 세계가 불기로 표시하는 것도 아니고 불기. 예수님이 태어난 날을 기점으로 어, 지금 현 전 세계의 달력이 에, 음력이든 양력이든 좀 굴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태어나는 순간 여덟 자리 숫자를 누가 주느냐? 예수님이 지금 그 중심이 돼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태어나면 일, 구, 육, 이 년, 뭐 시월, 예를 들어 십 일이다. 그러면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 십일 음력이든 양력이든 그러면 이 수의 중심에 누가 서 있냐? 이 수의 중심에 예수님이 태어난 날을 기점으로 천구백육십이라는 것을 이 태어난 날을 적었기 때문에 사주팔자가 예수님을 태어난 날로부터 사주학이 나오는 거예요. 여덟 자리가. 그래서 생년, 월, 일, 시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이 태어난 날부터 사주팔자가 다 나온단 말이에요. 사주팔자가 동양에서 나왔다, 서양에서 나왔다, 아무 쓰잘데기 없어요. 이거 예수님을 중심으로 우리가 사주학을 계산해낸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모든 수의 중심에 누가 있냐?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 미래를 예측하는 모든 수가 수의 중심에 예수가 있다. 그래서 예수님이에요. 수의 중심에 예수가 있다. 그래서 김수로왕 또는 박혁거세, 그래서 같이 관련될 수밖에 없어요. 박혁거세는 이렇게 목자의 그 짐이, 짐, 짐, 이게 짐자란 말이에요. 짐. 황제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응? 우리가 보면 여기는 주 할 때는 어, 주몽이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냐? 이 천부경의 중심에 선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에 어, 모든 것은 수로 돼 있는데 그 수의 중심에 예수님이 있고, 예수님을 중심으로 어, 해, 해월, 연이, 에, 시가, 연월 이 시가 예수님을 중심으로 정확하게 수의 중심에 서 있다. 그래서 예수예요. 그리고 지저스지만 우리말로는 재수가, 제, 모든 재수를 주는 분이 복을 준다. 재수. 재수가 뭐죠? 재수, 재수가 좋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복을 주는 게 예수님이다. 재수를 주는 분이다. 그래서 재수는 복을 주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부 다 예수님, 예수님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야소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에 보면 고구려 조에도 예수가 나와요. 그래서 예수도 왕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왕자로도 나오고. 그래서 여러분 <clears throat> 더 깊이 있는 얘기도 가고 싶지만 천부경의 가장 중심성에 서 있는 사람이 누구냐? 여러분 어, 이거 어, 어, 부처님 다 어? 부처님 또는 환인 환웅 단군이 제일 중심에 서 있고 그 후손 중에 중심 중에 또 예수님이 이 수의 중심에 서 있다는 것을 명심하고, 그럼 예수님은 아 이스라엘 분 아니냐? 동방박사가 예수님을 어, 탄생할 때, 예수님 탄생할 때 별을 따라간 사람은 별을 본, 올려본 민족은 우리밖에 없어요. 그때 박혁거세가 왕으로 있었어요. 그러면서 거서간, 마립간, 마국간이라는 어, 칭호를, 이게 어, 마국간이라는 굿은 굿, 굿은 예, 이게 하나님이죠. 그래서 선은 하나님만 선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든 더 나중에 더 깊이 들어가는 얘기는 나중에 하고, 우선 예수님은 천부경의 수의 중심에 서신 분이다. 예수님은 한국 사람과 아주 밀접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는 그 수의 중심에 있고, 그래서 우리는 생년월일을 사주학의 중심에 서 있고, 동양 철학의 가장 중심에 서 있고, 사주 명리학의 가장 중심에 서 있는 게 예수님이라는 걸 명심하고, 우리는 어, 기독교가 서양에서 왔다 이런 얘기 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천 년 그러니까 어, 이천 년 전에 카톨릭이나 모든 것이 우리나라에서 어, 갔다는 이런 가정을 항상 생각하면서 이 모든 세상의 모든 역사와 문화, 종교, 철학 이것은 다 우리나라에서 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알렉산더는 어, 알, 알렉산더 그러니까 알에서 깨어난 사람이, 알에서 어, 깨우친 사람이다. 산처럼 깨우친 것이다. 그래서 알에서 깨우친 사람 박혁거세도 알에서 나왔고 김알지도 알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런 얘기는 더 깊이 있는 얘기 하기로 하고, 예수님은 천부경의 중심에 서 있고 우리 할아버지의 어, 한 분에 속할 수 있고, 여러분은 꼭 명심하고, 예수님의 수의 중심을 가지고 우리가 사주학을 뽑는 것으로 봤을 때, 사주 명리를 뽑는 걸로 봤을 때 예수님은 우리하고 아주 밀착되어 있다는 걸 명심하면서 어, 오늘 천부경과 예수님은 아주 뗄래야 뗄 수 없고 어, 함께 가는 가장 중심에 서 있는 분이다. 오늘은 어, 여기까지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서 여러분 깊이 공부하는 더 어, 재미있는 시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